제주경찰청 항공대가 무사고 사천오백 시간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. 제주경찰청은 구일 사천오백 시간 무사고 비행 기념행사를 개최하고 무사고 운항 기념 및 앞으로의 안전 운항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제주경찰청 항공대는 해안선과 산간 지역이 많은 제주 지역의 특성상 도민 안전 확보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이날 이상률 제주경찰청장은 항상 안전한 비행을 위한 조종사와 정비사 등 모든 항공대원의 노력이 함께 이루어낸 대기록이라며 관계자들을 격려했으며 앞으로도 안전한 비행을 바탕으로 도민의 안전 확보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이번 사천오백 시간 무사고 달성은 천구백구십오 년 제주경찰 항공대가 창설된 이후 약 이십팔 년 동안 단 한 건의 사고도 없었던 것이라고 합니다. 운항 시간을 비행거리로 환산하면 지구 둘레를 약 이십 회 비행한 것과 같은 기록이라고 합니다. 앞으로도 안전한 항공대 임무 수행을 통해 제주 도민의 안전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하기를 응원합니다.